네. 좀처럼 듣기 힘든 영탁표 발라드. 그렇습니다. 음, 가을 한정템, 가을이 오려나 보여드렸습니다. 어디 괜찮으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이번 투어에서는 오늘 처음 불러봤네요, 그죠? 네. 내일 두 번째로 부를 거예요. 그 다음에 안동이죠? 안동에서 부를까? <laughs> 안동 갈 때도 가을이니까, 그죠? 네, 알겠습니다. 아, 분위기가 가을 같습니다. 그죠? 아, 이쯤에서 간단하게 제가 퀴즈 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퀴즈 타임은요, <laughs> 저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저에 대한 지식이 너무나 해박하신 우리 영글스 위주로 출제가 됩니다. 근데 거의 다 백 퍼센트 맞추세요. 예, 요 맞추시는 정답을 그래도 귀엽게 봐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도 아, 영탁이 요 앨범 옛날에 뭐 이런 것들이 아 이런 게 있었구나 라는 소소한 정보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을이 오려나 이 노래도 저의 영혼의 단짝인 지광민 씨와 함께 만든 곡입니다. 그래서 그 지광민 씨와 제가 만든 팀 이름이 있어요.
박지혜.
네, 저는 박씨고 그분은 지씨라서 박지예요. 박쥐 아니고 박지인데, 그 박지의 데뷔곡은 박지의 데뷔곡, 지금 다 휴대폰으로 검색하고 있다. <laughs> 와, 아니 잠깐만, 나에 대해서 다 안다며.
귀엽다.
영탁에 대해서 다 안다며요. 아니 너무, 아니 잠깐만, 너무 부끄럽잖아, 오늘 처음 오신 분들한테.
왜 그래?
아니 지광민 씨 여기서 노래도 했었는데.
여기 있잖아.
자, 박지의 데뷔곡은, 자, 아직도 찾고 있다고? 박지의 데뷔곡은 자주 봐야 돼. 아, 오늘 퀴즈 실패입니다. 실패! 드럼 한번 때려주세요. 형님, Drop the beat. 실패! 실패!
실패.
아, 실패요. 뭐 퀴즈 하나 더 해요? 한 개만 더 해볼까요? 에? 불러달라고요? 자주 봐야 되는 연습을 안 하고 왔어요. <laughs>
실패! 실패!
눈에서 멀어지고 말았어 우리, 마음에서 멀어지게 돼 순식간에 만질 수 없게 되고 말았어 우리, 떨림을 잊게 돼버린 내 심장. 뭐 이런 노래가 있었네요, 그죠?
우!
자주 봐야 돼.
아야, 네.
네, 이런 노래가 있었습니다. 아, 아무튼 실패. 오늘 그러면 퀴즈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
뭐 쉬운 거 하나 해드릴까요? 오케이. 그럼 영탁이 이천십오 년 히든싱어 휘성편에 출연을 했습니다. 맞습니까? 이천십오 년이 아닌 것 같아요. 왜 얘라 그래? 이천십오 년 아니잖아요. 아, 진짜 다 낚이네. 영탁이 히든싱어, 히든이래. 영탁이 히든싱어 휘성편에 출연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천십오 년에 휘성편 출연자들과 싱글 앨범을 발매합니다. 제목은? 아, 아 저에 대해서 아는 게 없어요?
몰라.
아, 갑자기 너무 슬퍼지네.
어이.
네, 정답은 너도 그렇게 걸어주죠. 와, 이거 여기 콘서트에서 그때 애들 불러서 내가 불러드렸는데, 와. 두 문제 모두 실패! 아이, 들어오시라. 자, 오늘 퀴즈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노래를 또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에이?
아, 진짜. 속이 답답하네. 시원하게 막걸리 한 잔 불러드릴게요.